And you kiss me more. We're so young, but we are not lose. Can't just principle, baby, hold me, 'cause I like it in groove. Oh, oh. They like the name, I can do the same. Oh, I love the tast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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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안녕. 어서오세요. Welcome to my voice only. 협이 안녕. 우리 voice 레슨 했어요. 오늘 제가 Voice Only를 킨 이유는요. 제가 요즘 매일 메이크업을 해서 그런지 V앱 때문은 아니고 V앱 하기도 하고 뭐 이것저것 때문에 그냥 평소에도 메이크업을 했어서 그런지 피부가 좀 안 좋아졌더라고요. 그래서 좀 피부를 소중히 하자라는 마음에 이제 팩도 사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보온 켰어요. 보온. 머리 때문은 아니에요. 진심으로 제 피부 때문이에요. 아, 심한 건 아니고 그냥 좀 뭔가 약간 좀 뭔가 안 좋아졌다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생활 귀엽다고요? 그렇게 봐주시니 감사합니다. <laughs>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CACA. 소구 CD 개봉하는 중이었구나. 우리 드림이 아닐 수 있잖아.
비주얼 메보인데 내일 쇼케이스 기대해요. 아, 진짜? 알겠어요. 최선을 다해서 잘하도록 할게요. 끊긴다고? 나 데이터 켰는데? 나 데이터 켰는데 왜 나 데이터 켰는데? Principle. 끊겨요? VM 못하는 건가? 제 폰인데요? 내 폰인데 왜 끊기지? 지금 괜찮아요? 그럼 다행이다. 원래 V앱 하던 곳 맞아요. 제 폰 맞아요. 잘 듣고 있다고? 다행이네, 다행이네. 해피 하트 하트. 안녕하세요. 사장님실로 가서 V앱 해요. 혼나요. <laughs> 저녁 뭐 먹을 거야? 샐러드 먹을 거예요. 머리 색깔 바꿨어요? 모르겠어요. <laughs>
Thought I'd end up with Sean, but it wasn't a match. Wrote some songs about
라디오 마냥 켜놓고 수업 듣기 나쁘지 않네. 풀떼기 왜 먹어? 내일 스케줄이니까.
and for Pete I'm so thankful. Wish I could say thank you to Malcolm, 'cause he was an angel. One taught me love,
우리 보고 싶어서 온 거 맞지? 그럼요.
one taught me I'm so amazing to have loved and I've lost, but that's not what Look what I got.
너무 보고 싶어요. Nothing.
Look what you taught me.
연어 샐러드 나쁘지 않지. Thank you. 살 빼는 게 아니고 제가 어제까지는 잘 먹었어요. 어제 심지어 삼겹살 먹었어요. <laughs> 그게 아니고 스케줄 제가 붓기가 있는 편이어서 전날에는 좀 저염식으로 먹어야지. 저염? <laughs> 네, 저염식으로 먹어야지 그래야지 붓지 않거든요. 그래서 맞아. 그래서 그런 거지 제가 다이어트 한다? 네, 그럴 생각 없어요. <laughs> 저는 이미 말랐어요. 충분히. 더 마르면 안 돼.
How she handles pain.
That shit's amazing.
첫 끼 아니에요. 심지어 아침에는 와플이랑 스무디까지 먹었어. 잘 먹어. 걱정하지 마세요.
Need for searching and all that I say. Thank you, thank you, next.
협이 달콤한 목소리 달콤해요? Sweet, sweet.
I'm so fucking grateful for my ex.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next.
I'm so fucking grateful for my ex.
Thank you next. 다행 다행.
I'm so fucking. One day I'll walk down the aisle, holding hands with my mama.
일 다 했어요? 좋겠네.
Grew from the drama.
잘 먹었으면 됐어. 맞아. 공부하다 왔어요. 좋아요.
Something happens.
백미당 먹을 만한 것 같아요. 오늘 무슨 레슨 받았어요? 그냥 보컬 레슨? 와플? 어디지? 카페인 중독이라고 있거든요. 여기 마포 성산 쪽에. 거기서 햅쌀 와플이랑 블루베리 스무디 먹었어요. 백미당 요거트 맛. 그냥 요거트 맛이에요. 게임하러 왔는데 게임 다시 하러 간다고? 너무하네. 나보다 게임이 중요한 거예요? 햅쌀 맛있더라. 협파 hi. 블루베리 스무디? So good 협 아크릴 스탠드가 왔어요. 이뻐요? 괜찮나? 나쁘지 않나? 그랬으면 좋겠다. Thank you next. Thank you next. <gasps> 이 노래 오랜만이다. We don't talk anymore. We don't talk Me. 공부하러 갈게요. 행복하세요, 빨리. <laughs> 행복 감사합니다.
Kind of dress you wearing tonight? If he's holding on to you so tight, the way I did before.
이 노래 유명한데? 몰라요? We don't talk anymore.
Can't get you out of my brain. Oh, it's such a shame.
저의 머리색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네요. 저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이 노래 노래방에서 자주 부른다고? 어제 일찍 잤어요? 나쁘지 않게 잤어요. 뭐 입었냐고요? 평소랑 똑같이 입었어요. 셔츠, 회색깔. 너 피곤하다? 조금. <laughs> 지금 텐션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렇지만 이해해주세요. 해도 이렇게 V앱을 하고 나면 기분이 좋아져요. <laughs> 보고 싶어요? 이 셔츠? 정말 많이 입었는데 교복처럼. 나른 협의도 좋아. 감사합니다. 시험 파이팅! 오빠 공부 좀 가르쳐주세요. 공부해서 손 뗀 지 몇 년이 돼서 죄송해요. <laughs> 협이 오늘 뭔가 더 허스키한데 제가 약간 허스키 보이스긴 해요. 이게 나이가 드니까 점점 더 허스키로 바뀌었어요. 저희 어머니가 완전 허스키시거든요. 저음에. 협이 치대 치대 치대. 어리다고요? 이제 연생 분 중에 10년생이 계시더라고요. 나랑 11살 차이? 네. 완전 어리진 않죠. We don't talk anymore.
내가 좋아하는
소속사 2010년 데뷔가 있는데 그때 태어났다고? <gasps> 그러네. <laughs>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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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생각하니까 대박이네.
근데 인피니트 선배님 데뷔하실 때 태어났네. 나 07. <laughs> 지금 놀리는 거야?
It's like you got superpowers. Turn my minutes into
주립대 입시를 치러 가야 되는데 저랑 기도를 해주세요. 잘할 수 있을 거예요. 파이팅!
I do. Can't seem to keep
99년생 최고다. 99 짱!
permeate my ego and my pride.
그치, 아직 10년생 데뷔하기엔 너무 초등학생 6학년이잖아.
I love to see me from your point of view.
I wanna love, 11년생 동생 있다고? 완전 베이비네.
I'm getting used to receiving, still getting good at not leaving. I love you even though I'm sad.
사랑 7년 후 어쩌면 당신은 지금 내 두 번째 사랑이야. 제가 두 번째 사랑인가요? <laughs>
They say that things we've always been
그치, 3, 4년 있으면 10년생 데뷔가 많아지진 않겠지만 좀 있겠지. 3, 4년 뒤면 난 27, 28, 20대 후반을 달리고 드리핀은 약 5년차? <laughs> 6년차? 와우, 대박이네요. 그때도 우리 <laughs> 즐겁게 추억을 쌓아갑시다.
I couldn't believe it. I see it for myself.
같이 가자가 왜 이렇게 뭔가 아련하냐. 협이 얼굴이 너무 애긴데. 근데 제가 진짜 어리다는 얘기 진짜 많이 들어요. 어려 보인다는 얘기. 제가 턱이 짧아서 그런 것 같아요. 하관이. 진짜 어려 보인다는 얘기 진짜 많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나이 그렇게 연연하지 않아요. 이 노래는 아리아나 그란데의 POV입니다. 드리핀 막내 이협. 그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Cause nobody ever.
주말에 한번 석화랑 밥을 먹었었는데, 맞아. 그때 이제 딱 한 잔 했거든. 딱 한 잔? 딱 한 잔? 근데 이제 검사를 하시더라고요. 그거 보고 와, 우리 정말 베이비 페이스다 이러면서 그랬죠.
그거 아니?
메뉴 고기 먹음. 고기 구박지롱.
I'm so into you, I can barely breathe. And all I wanna do is to fall in deep.
둘 다 어리게 생겼지. 노래방 갔어. 갔어. 가서 노래 부르고 그랬던 것 같아. 고기는 석화가 구웠어요. 제가 원래 먹을 때 제가 은근히 꼼꼼해 보이시죠, 여러분? 아니에요. 저는 <laughs> 손이 많이 가요. 먹을 때 무조건 뭐 흘리고 사고치고 떨구고. 홍대 갔단 소리는 안 했는데. <laughs> 협이 역시 오늘 또 잘생겼다. 나에게는 보인다고? <laughs> 서울에 밥 먹을 곳은 많죠, 여러분. 근데 저는 홍대보다 강남 좋아해요, 원래. 물론 저희가 그렇게 자율적으로 나갈 수 있는 아이들도 아니고 그리고 또 조심해야 되니까. 아, 조심? 조심이라기보다는 그냥 너무 이제 번화가 가면 좀 그런 거에 있어서는 좀 조심할 필요 있잖아요, 당연히. 그쵸? 근데 그래서 자주는 못 가지만 그래도 저는 강남의 분위기를 더 좋아해요. 옛날에 살기도 했고.
마포구가 서운하대. 아, 싫다는 건 아니고 난 강남을 더 좋아한다고. 이 노래는 아리아나 그란데 Into You입니다. 아, 오늘 일찍 안 꺼도 되겠다. 근데 제가 10분 뒤에는 꺼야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어디 뭐 할 거 있어가지고 또 잠깐 왔거든요. 협빈은 강남스타일. 협빈 강남스타일. 강남 물가 비싸긴 하겠지. 당연히 강남인데. <gasps> 근데 홍대 쪽에 롯데리아가 생겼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지나가면서 이제 밥 산 적 있었는데, 밥 사고 이제 집으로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거기 이제 새로운 롯데리아가 생겼더라고요. <gasps> 완전 신기하던데요? 막 안에 밥 먹는 데도 신기하게 생겼고, 제가 이제 픽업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픽업 대가 있는데 노크를 해야지 열리고 막 그러더라고. 그리고 굿즈 이런 것도 있고 귀여워서 스티커 하나 샀어. 너무 좋았어. 전 그런 미래지향적인 거 좋아해요. 신기하더라. 근데 제가 그걸 석호한테 말했거든요. 아, 너무 신기하더라. 막 하니까 막 요즘 저 좀 그런 데 많아요. 이러시길래 야 이러신데 이러길래 그래 내가 하긴 많이 갇혀 지내고 문화생활을 안 하다 보니 그럴 수 있지 이러면서 막 그랬죠. Pretty. 스티커 어디에 붙이려고? 붙이고 싶은 데 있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 <gasps> 저 그 뭐라지? 쿠로미? 제가 한번 그 생필품 사러 다이소 갔었거든요. 아, 쿠로미가 아니다. 아, 다이소에 갔는데 너무 귀여운 게 있는 거야. 어? 너무 귀여운 인형이 있어. 마이 멜로디 맞아. 마이 멜로디. 마이 멜로디 인형이 있어서 나중에 드리밍한테 자랑하고 싶어서 샀어. 한 2분 고민했거든요. 빨간색 토끼. 귀엽던데?
네, 샀어요. 한 2분 정도 보면서 뭔가 드리밍한테 자랑하고 싶었어요. 요즘 뭔가 그런 이템 귀염둥이가 약간 눈에 <laughs> 밟히더라고요. 저 원래 귀여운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요즘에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약간 막 패션은 막 진짜 멋있게 했어. 막 엄청 힙하게 입고 막 street하게 입었는데 막 팔찌에 막 곰돌이 있어. <laughs> 막 목걸이 막 곰돌이 막 이런 포인트 뭔지 아시죠? 그런 거 너무 좋아. 약간 반전 매력? 약간 나는 겉으로는 세 보이고 chilling해 보이지만 내 내면에는 이제 뿌띠가 하나 있다 이런 느낌? 그리고 가끔 타투 하시는 분들 중에도 막 진짜 멋있는 타투 하고 막 그러는데 막 팔에 막 한 군데 <laughs> 막 귀염둥이 막 곰돌이 그려져 있고 막 그런 분들 있잖아요. 아, 저 그런 거 너무 좋아해요. 그런 감성. 귀엽지 않아요? 너무 귀여운 것 같아. 그치, 뿌띠는 황윤성이지. 우리 윤성씨. 협이 타투 해보고 싶어요? 뭐 어린 마음에는 해보고 싶은 것 같아요. 근데 뭐 안 하겠죠. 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 인터넷 쳐봐요. 다이소 마이 멜로디 인형. 아, 맞다. 나 잠깐만. 나 지금 뭐 메모할 거 있어서 잠시만요. 아, 맞아. 인터넷 치니까 나오네. 다이소 마이 멜로디 인형 5,000원이었던 것 같은데? 너무 귀여워. 귀 하나 접혀있어, 뽀짝하게. 전 이제 한 곡 듣고 가야 할 것 같아요. 잉. 그래도 할 게 있어가지고 또 다녀올게요. Stuck with you, stuck with you, stuck with you. 현민수 하세요, 현민수.
Mm, yeah.
얘도 짧게라도 봐서 좋았어요. 아, 마이 멜로디가 원래 핑크색이에요? 저는 빨간색이 오리지널인 줄 알았어요. 아니구나.
Stick around. One strike and you're out, baby. Don't care if I sound crazy, but you never let me down. No, no.
Let me down.
Hands up, don't say it. Still laying in your bed saying,
No.
Might as well cancel our plans.
아, 진짜? 저는 마이 멜로디가 원래 빨간색인 줄 알았어요. 하리보 목걸이 아직도 기다리는 중. 사실 귀찮아서 아직 안 사고 있어요. 좀 여유롭게 기다려주세요. 빨간 원조 아니래요. 핑크 원조래. 그냥 저는 그냥 그런 줄 알았어요.
So go ahead and drive me insane, baby, run your mouth. I still wouldn't change being
<laughs> 난 먹으리라 이런 거 몰라. 저도요. <laughs>
There's nowhere we need to be. No, no, no. I'ma get to know you better.
아, 빨강이 먼저 나왔대요? 그치? 난 오리지널을 산 거야. 아, 근데 그냥 뭔가 빨간색이 갖고 싶었어. 요즘 막 산리오 캐릭터 이런 애들 또 귀여운 것 같긴 해. 볼까? 최애를 정해볼까? 산리오 캐릭터 총정리가 있다. 헬로키티, 쌍둥이, 배드 바츠마루, 배드 바츠마, 배드 춘코, 시나모롤. 아, 되게 뭐가 많네요. 우사하나, 치비마루, 쿠리링. 되게 뭐가 많네요. 근데 전 시나모롤 귀여운 것 같아. 시나모롤이랑. 근데 예전에 캐로피도 좋아하긴 했는데 뭔가 이제 바꾸고 싶어. <laughs> 뭐가 있을까? Nothing stuck with you, stuck with you. Stuck with you, stuck with you. 저는 시나모롤이랑 <gasps> 쿠로우사. 강아지인가? 귀여운데? 쿠로우사. 어? 뭐야? 다른 캐릭터가 나오는데? 이거 맞아?
쿠로오사 귀엽다. 쿠로오사. 저 쿠로오사랑 그거 시나모롤. 저도 처음 들어봐요. 포차코. 포차코가 뭐였지? 포차코 많이 들어봤는데. 아, 포차코 준호 아니야? 보준호? 그치. 아무튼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안녕. 즐거웠고 또 올게요. 안녕.